야, 토요일 날 새벽 세 시 삼십오 분부터 제가 한 시간이 지금 막 지났네요. 곧 다섯 시가 돼 가는데, 하, 어제는 저기 공릉동에 그 커피 기계 사장님하고 막걸리를 둘이 세 병을 마시고 공릉 국수, 국수거리 가서 국수 한 그릇씩 먹고 감동의 스토리를 듣고 어, 눈물을 먹으면서 얘기를 듣고 교환하고, 참 나이가 점점 들어가니까 속에 숨었던 얘기를 그렇게 하시고, 근데 제가 그 큰형님 집에서 그렇게 그 어렸을 때 그렇게 차별을 받는 그런 의식을 차별, 차별받고 사는 그런 생각으로 그것이 원동력이 돼서 저렇게 성공을 하시고 오신 분인데, 야, 또 석계역에 오늘 어제 전철 타고 또 오다 보니까 석계역에서 잠깐 갈아타니라 기다리는데 어디 조그마한 미국인이 있는 것 같아서 평소복을 입고 다가가서 말을 걸어봤더니 세상에 미국 군인인 거야. 미국 군인인데 일본에서 왔다는 거야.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군인인데, 그래서 며칠간이냐고 그랬더니 휴가가 십 일간을 왔대. 그 어딜 가냐고 저녁에 시내 쪽으로 들어가는 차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. 키도 꼭 조그만 해가지고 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덩치가 적은가 그랬더니 세상에, 아, 우리 고향 군산을 간다는 거야. <laughs> 내일 어, 어제 어제 보니까 이제 어, 어제 오늘 밤은 서울에서 머물고 내일 오늘 그게 오늘 지금 군산을 이제 고속버스 타고 간다는 거야. 그 군산이 내 고향이라고 <laughs> 그러면서 내가 영어를 어, 미국 사람들 그 길거리에서 배우기 시작했다고 그런 얘기를 어제 했네. 참 이게 어, 이렇게 language를 하려면 뭐냐면 무조건 가서 들이대야 돼. 어, 뭐 이쁜 여자건 그 못생긴 여자건. 근데 말이야, 이게 보니까 유튜브를 하다 보면 비주얼이 안 되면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안 봐. <laughs> 이게 참 얼굴이 중요한 거야. 좌우간 잘생기고 봐야 돼. 어.
남자나 여자나 이 잘생겨야 이 비주얼을 딱 띄웠는데 어떻든 잘생겨야 보더라니까. 참 이 사람 심리가 못됐지. 못됐는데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이쁜 것들은 한 번 더 보고 싶거든. 여자도 그럴 거 아니야. 어? 못생긴 남자를 그래 보고 싶겠어. 그러니까 이게 또 잘생기려면 얼굴만 잘생겼다는 게 아니야. 내부가, 내면이 제대로 돼야 밖에 풍기는 것도 유식한 것도 이런 게 다 보이는 거지. 아, 좀 시간 좀 있으면 얘기 좀 인터뷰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, 군인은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. 오, 맞아. 또 군인 얘기가 나면 어디에 있니 뭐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야. 어, 조그만 했지만 잠깐 얘기를 했는데도 전철이 와서 이제 타고 시내 쪽으로 들어갔는데, 참 이렇게 이 language를 할 수 있다는 게 또 이렇게 많이 읽었으면 또 이렇게 많이 유튜브에 올리면 현장감 있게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 재미죠. 자, 오늘은 저는 삼육대학교 예배에 가는데 잠시 또 쉬었다가 한꺼번에 이게 올리려면 너무 힘들으니까 영어 신문 네 개 중에 이 기사를 제가 발췌를 하기 때문에 욕심은 많지 뭐 이 주말 되면 뭐 쏟아져 나오니 오늘을 오늘 또, 또 밖에 나가면 지금 뉴욕타임즈가 와 있을 텐데 저거는 이제 또 내일 일요일 날 분으로 해서 올려야 하네. 하루 늦게 이제 제가 올라가고 또 이게 이제 끝나면 스크랩을 해서 또 어, 책자로 만들어서 해놓고 또 반복을 한꺼번에 다 읽을 수가 없으니까 제 전략입니다. 어, 책 한 권에 어제는 또 야, 소이산 공원으로 책을 잔뜩 싸가지고 가는데 내 앞에 할아버지가 딱 보더니 아우 반대쪽으로 내가 이 책을 이렇게 읽고 막 옆에 싸놓으니까 세상에 와서 내 또 검문 검색을 다 하는 거야. 그 가방을 다 뒤지면서 <laughs> 이게 무슨 책이냐고. <laughs> 그랬더니 세상에 천구백사십삼 년생인데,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일본 놈들한테 해방됐으니까 세상에 그때 태어나가지고 두세 살 됐으니 일본말을 배운 것도 아니고 교육을 제대로 받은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어제 그 또 전화기를 또 의정부역에다 어떻게 잃어버리고 했는데 다행히 또 그게 어떻게 회수를 해가지고 다시 또 집으로 간다고, 그 저 연천 쪽으로 간다, 연, 그쪽 구경 가신다고 가면서 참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나는 또 책을 많이 끌고 다니기 때문에 별의별 일을 당합니다. 막 대놓고 욕하는 사람도 있고 왜 이렇게 어, 붐비는데 이런 걸 끌고 다녀. 어떤 사람은 또 내가 홈리스인 줄 알고 <laughs> 그렇게 막 가방을 몇 개를 뭐 이쁘게 실는 것도 아니고 되는 대로 막 쟁여가지고 돌아다니니까. 또 책은 어, 문장 하나 읽고 바꾸더니 어떤 사람은 또 나한테 그 당신 책 거짓말로 읽는 거 아니냐 막 또 이렇게 신문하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별의별 사람이 있어. 참 인생 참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저는 뭐 들고 다니면서 엄청난 그 현장에서 이 집중하는 스타일이 돼가지고 여러분도 이동을 할 때 전화기 딸랑 들고 하나 다니지 말고 책을 몇 권 들고 한 권 딱 들지 말고 이 머리가 한 권만 읽으면 머리가 아파. 그래서 읽지 않는 거잖아. 잠깐 읽으면 머리가 또 바꿔버리면 전혀 새로운 표현이 나오잖아. 그게 이 방식이야. 진짜 내가 이 방식을 알리고 싶어. 그 유튜브에도 어느 기사도 나는 한꺼번에 다 올리는 건 없어. 딱 펼쳐가지고 어? 이거 다른 사람도 알면 좋겠는데 그거 올리는 거야. 성경도 어떻게 저 많은 성경을 다 읽어. 딱 펴서 그 부분만 읽어도 아, 안 읽은 당신보다 낫지 않아 내가. 토요일입니다.